오늘은 이제 제가 한 2008년부터 수입하고 있는 피에몬테, 이태리 피에몬테 지방에서 나오는 네비올로 달바 Vigin 와인에 대해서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. 제가 이제 동영상을 짧게 찍기로 했습니다. 이 와인을 수입한 지는 벌써 한 2, 3년 정도가 돼 가는데, 이 Vigin의 특징은 와인을 생산해서 10년 이상 돼야지 출고를 하는 이제 올빈 타입이에요. 게다가 이제 포도 품종이 네비올로죠. 그리고 이제 잘 아시겠지만 피에몬테 지방의 자랑스러운 와인 바롤로와 바르바레스코를 아주 고가를 생산하는 카세타라고 하는 와이너리에서 생산되는 와인인데, 저 이제 라벨에 계시는 저 분께서 이 와이너리의 이제 설립자고 또 이 와인을 유작으로 남기고 가신 이제 그 아명이 비진이라는 분이에요. 루지오 마르티노가 본래 이름인데 이제 아명, 애칭이 비진이라고 해서 그분의 이제 아명을 따서 비진이라고 와인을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뭐 버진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비긴이라고 <laughs> 외우시는 분들도 많고 이름도 되게 까다롭고요. 또 이제 생산량도 많지 않고 전 세계에서 이 와인을 유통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우리나라에 이 와인의 애호가 분들이 계셔서 이 와인을 이제 놓지를 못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은 제가 이 와인의 첫 번째 빈티지가 1999년 빈티지였는데 1999 그 와인을 마셨을 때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었거든요. 이제 그때가 이제 싱가포르 호텔엔 와인 그 trading fair가 있을 때인데, 제가 그때 이 카세타 오너들을 만나러 싱가포르 그냥 무박 1일로 갔다 왔어요. 하루도 안 자고 그냥 새벽에 가서 비행기를 내리고 오로지 그 페어만 보고 왔는데, 그때 제가 오픈해서 입장을 해서 페어가 끝나서 퇴장을 할 때까지 이 와인을 계속 testing하는 모습을 보고, 여기 오너께서 이제 저에게 깊은 인상을 받으셨나 봐요. 그래서 저희 굉장히 이 와인을 그 애착을 갖고 testing을 해주는 부분에 이유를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일단 네비올로라는 부분을 너무 잘 표현하는 와인이고, 또 두 번째는 이제 바롤로나 우리가 바르바레스코를 좋은 와인이나 좋은 바르스코를 접하려면 굉장히 부담되는 비싼 가격을 이제 지불해야 되는데, 이 와인은 가격 대비 정말 바롤로와 바르바레스코의 중간적인 그런 어떤 능력과 또 이 와인 나름대로의 네비올로의 아주 정통적인 맛과 향을 갖고 있는 것 같다라고 설명을 했을 때, 이제 그 한 분은 남자분 오너셨고 한 분은 여자분 오너신데 두 분이 부부는 아니고요. 이제 어떻게 보면 cooperator 같아요. 협력자 같고 동업자 같은데, 라벨에 있는 분이 자기 아버지고 아버지가 이 와인을 유작으로 만들어주고 돌아가셨는데 그게 이제 2000년에 돌아가신 것 같아요. 그 아시아에서 온 소믈리에가 이 와인을 그렇게 평가해 주니까 너무 고맙다라는 그런 말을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 두 분은 이제 한국에서 저하고 2006년에 만났었고, 이분들하고의 지속적인 이제 그 거래 및 인간관계를 유지하다가 이제 제가 싱가포르에 오신다고 해서 가서 만난 게 이 와인입니다. 상당히 좀 스토리가 있죠. 근데 이제 그 여자 오너분의 아버님이시자 이 와이너리의 이제 설립자였기 때문에 이 와인은 이제 카세타라고 하는 와이너리의 어떻게 보면 상업적인 와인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의미 있는 와인이에요. 그래서 이 와인에 대한 품질을 제가 이제 믿었습니다. 근데 이 와인은 <laughs> 제가 올해로 이제 12년째 수입하고 있는데 제가 모시는 몇몇 고객분들은 이 와인을 드시는 거를 이해를 하고 계세요. 이 와인은 오픈해서 무조건 1시간 정도를 놔둬야 되고, 그 다음에 첫째 날 마시고 둘째 날 마시고 길게는 5일까지 마실 수 있고, 내가 깜빡 잊어버렸다면 일주일째 돼도 이 와인은 너무 맛있다 라는 그런 부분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한 20, 30분 계세요. 근데 이제 이 와인을 처음 대하신 분들은 이제 뭐 요즘에 와인 동호회나 이런 데에서 흔히 쓰시는 말로 <laughs> 뽕따를 가치로 여기시는, 야 와인은 바로 따서 마셔야 맛있지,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 와인이 비호감스러운 와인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물론 제가 1년에 이 와인을 뭐 한 2,000병 정도 수입하는데 뭐 많은 고객이 이 와인의 이제 고객이 될 거라고 기대하지도 않고, 또 제가 판매도 할 수 없고, 이 와인 자체가 그렇게 많이 생산도 안 되고 또 10년 정도 숙성을 해서 나오는 와인이기 때문에 만드시는 분들조차도 이 와인에 대해서는 상징적으로 생산을 하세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와인을 뭐 얼마나 많이 testing을 했겠습니까? 근데 저는 이제 이 와인하고 친구죠. 어떻게 보면 이 와인의 가족입니다. 근데 이제 이 와인은 특징이 뭐냐면 오픈을 하면은요, 첫 번째 그 코르크에서 아주 그 풋풋한 아니스 향이 나요. 아니스 향. 그 아니스 향을 좀 나쁘게 얘기하면 페인트의 에나멜 향 같은 거고, 좀 좋게 얘기하면 서양 미나리, 아니스가 이제 미나리과의 식물이죠. 그 화한 그런 향이 납니다. 풀 미나리 그 딱 따가지고, 뭐 예를 들어서 삶지도 않고 그냥 생 미나리를 아주 차가운 공기에 뒀을 때 거기에 약간의 서양 스타일의 그 어떤 시즈닝을 한 것처럼 그런 화한 향이 나요. 그거 이제 우리 그 리큐르에 보면은 반 고흐가 좋아했던 뭐 그런 리큐르들 있잖아요. 뭐 아니세트 뭐 그런 게 있는데, 그런 것처럼 이 독특한 향이 확 나면서, 두 번째는 얘가 이제 아주 오랜 기간 병에서 쉽게 해서 밀봉이 돼 있기 때문에 와인은, 특히 오래된 와인은 오픈을 해서 breathing을 어느 정도 시켜줘야 이제 불쾌한 향들이 좀 날아갈 수가 있는데, 처음에 한 5분에서 10분 간격은 말오줌 같은 느낌이 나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첫 번째 향이 아니스, 그다음에 약간 홍차 비슷한, 그 다음에 이제 발사믹 식초 느낌의 약간 이제 삼나무 향이 합해지다 보니까 거기다 이제 밀봉이 돼 있으면서 항상 그 초기에는 나쁜 향이 날아가서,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그래요. 와인을 드실 때 좀 오픈을 해둬라. 이게 뭐 와인이 더 깊어진다 이거보다는 첫 번째가 밀봉되어 있는 동안에 와인도 그 안에서 그 순환작용을 하거든요. 순환작용. 어떤 사람들은 그걸 숨을 쉰다 하는데 숨을 쉬는 건 잘못된 거고, 밀봉된 상태에서 아주 미세하게 계속 숙성을 한단 말이죠. 순환 숙성을 하는데 그때 발생하는 이제 불쾌한 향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걸 날려버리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bottle breathing이거든요. 그거보다 더 필요한 게 이제 decanting인데, decanting을 모든 와인이 필요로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와인은 절대 decanting을 요청하고 싶은 마음은 별로 없어요. 왜냐하면 이 정도 10년, 15년 이상 또는 20년까지 가능한 와인을 우리가 decanting을 해서 그 스토리를 날려버리면 너무 아깝지 않느냐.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고요. 근데 이 와인은 이제 오픈을 해서 제가 지금 20분 정도 지났는데 처음에는 분명히 약간 말오줌 같은 향하고 아주 강한 풀냄새 같은 게 났어요. 이제 두 번째 한 20분에 30분이 지났는데 제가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 야, 두 번째는 이제 처음에서 났던 향하고는 좀 다르게 이제 약간 좀 체리라든가 좀 이렇게 그 크랜베리? 그쵸. 좀 약간 신선한 향으로 변했어요. 제가 맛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아까보다는 약간의 그 말린 과일 향도 나고요. 뭐 무화과? <laughs> 무화과 많이 안 먹지만 무화과 바짝 말려가지고 조금 먹어보면, 그러니까 이게 와인 tasting note를 쓰려면 아주 많은 걸 드셔봐야 되는데, 사실 저는 27년 동안 와인 일을 하면서 참 다양한 경험을 해서 그런지 말린 무화과가 어떤 맛인지 제가 <laughs> 알거든요. 그런 좀 말린 과일인데 약간 적색 계통의 과일을 말린 거.
이제 그런 향이 나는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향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체리, 크랜베리 이렇게 좀 아까 처음에 났던 그런 약간 그런 뭐 자극적인 향보다는 오히려 14년째 되는 와인인데 싱그러운 향으로 돌아왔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아, 정말 그렇습니다. 제가 뭐 제 와인을 해서 덧붙이는 건 아니고, 예, 그런 부분이 이제 2단계로 접어드는 거고, 자, 이제 이 와인을 조금 더 이제 보틀에 있는 거를 따르다 보면 이제 bottle breathing 되겠죠. 그리고 색깔이 네비올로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누가 보면은 상했나 그럴 정도로 울긋불긋하면서 약간 적벽돌 색깔이에요. 그리고 맨 처음에 따를 때는 약간 시커먼 적벽돌 색깔에서 공기를 좀 만나면 클린한 적벽돌 색깔로 바뀌어요. 근데 이렇게 <laughs> 14, 5년 된 와인 이렇게 마시는 건 너무 재밌는데, 우리는 와인을 오픈해서 딱 1시간 안에 끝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 와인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5일을 마십니다. 5일. 5 days를 마시는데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, 넷째 날, 다섯째 날이 너무 달라요. 그래서 첫째 날은 이제 뭐 한 크랜베리, 체리 정도까지 느낌에 간다 그러면, 이제 둘째 날은 뭐 예를 들어서 약간 그 장미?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뭐 탄닌도 좀 올라오고요. 그 다음에 조금 레드 와인이 가져야 되는 어떤 그런 카카오 향 비슷한 그런 느낌도 갔다가 4일째부터는 좀 훅 꺾이면서 버섯향, 그 다음에 사양향 이런 쪽으로 바뀐다고 하면 제가 당신이 수입하는 와인이니까 너무 과장이 심한 것 같아 이러시려나? <laughs> 근데 이제 이 재미를 아는 분들이 이거를 계속 주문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10년 넘게 수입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초반에 거의 한 3, 40분이 넘는 그 고비에서 사람들이 이 와인에 7, 85%를 평가를 하시고 give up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래서 제가 이 와인은 다행히 소량 생산이고 제가 주문 이제 선주문을 받아서 이제 수입을 해서 나머지 소량을 이제 제 아는 분들이라든가 친한 와인샵에 파는 거거든요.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? 내가 와인 뭐 3년도 마시고 5년도 마시고 10년도 마시고 또 많이 마셔본 분들은 나와 한 20년 마셨지 그러는데, 아니 와인 20년 마신 분께서 와인 한 종류 한 일주일 테스팅 해볼 수 있는 그런 쉽게 얘기해서 와인을 마신다기보다는 와인을 읽어볼 수 있는 그런 도전, 또는 어떤 그런 한번 투자 또는 어떻게 보면 한번 데이트 해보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저는 이 와인이 양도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와인으로 돈을 번다 그런 생각은 사실 두 번째입니다. 근데 이 와인을 드실 줄 아는 분들은 정말 정말 좋은 와인 갖다 드리면은 알아줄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수입하는 게 우리 와인 이태리 피에몬테 지방 와이너리 이름 카세타. 현재 winemaker는 이제 어니스토르 카세타라고 하는 분이고, 원래 이제 이 와이너리의 창시자는 여기 계시는 루이지 마르티노, 그리고 그분의 이름은 이제 비진이죠. 아명이 비진입니다. 애칭이. 저는 이 와이너리의 와인을 마셔보면서 이 와인은 굉장히 유럽에서 이 와이너리는 인기가 많아요. 그리고 이 와이너리의 바롤로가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면 유럽에서 거의 현지 가격으로 20만 원대에 팔리는, 20만 원, 30만 원대에 팔리는 바롤로를 생산하고 있는 그런 와이너리, 현지 가격으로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뭐 대충 얼마쯤 되는지는 수입업자인 제가 얘기 안 해도 요즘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시겠죠. 근데 우리 비진은 뭐 거기에 비하면 뭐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그런 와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, 문제는 비진을 만나기에 이해와 어떤 배려와 기다림이 있을 수 있는 분이 비진의 이제 주인이 되실 수 있다 이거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와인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렸는데, 제가 이 와인을 수입해서 이 와인을 다시 오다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감사와 그분의 어떤 깊이 있는 배려를, 와인에 대한 배려, 와인도 배려를 해야 되니까. 그래야지 와인도 배려를 해야지 자기의 퍼포먼스를 내지. 야, 너 내가 반 땀 들여 맛없어 막 decanting 막 억지로 하고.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<laughs> 와인만 갖다 주면 decanting 해달라는 분들이에요. 이게 뭐 중매 서서 결혼할 사람이 있고, 저기 그 캠퍼스 커플처럼 10년, 20년 데이트하다가도 또 결혼할 수 있고, 사람의 인연이란 또는 와인과 사람과 인연도 다른데, 네비올로 이 좋은 와인 정말 어떻게 보면 40년, 50년도 보관할 수 있는 이렇게 장기적인 포텐셜을 갖고 있는 와인을 decanting을 해버리면 이 와인 십몇 년 숙성하고 공들여서 포도나무 가꾸면서 winemaker가 한 알 한 알 포도 아래 쏟았던 정성을 좀 이렇게 읽어내거나 느껴보거나 변화무쌍한 그 과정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, 혹시라도 이제 네비올로 우리 비진 만나시는 분들 계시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소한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이라도 시간을 주셨으면 좋겠다. 아니면 그날 다 마셔야 되면 최소한 1시간 정도 전에 오픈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, 이게 뭐 제 와인이라서가 아니라 네비올로는 네비올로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좀 준비가 필요하고 또 배려도 필요하다라는 그런 <laughs> 얘기 오늘 갑자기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은 어떨까요? 항상 와인은 이제 색을 보고, 그렇죠? 옆에서 보는 색은 이 와인의 본래의 색깔이고, 위에서 보는 색은 이 와인의 연령을 얘기해 주는데 <laughs> 이게 14년 됐는데 이 색깔 보이세요? 14년 된 와인인데요. 뭐 이제 양쪽에 테두리로 구릿빛이 보이는 건 올빈을 뜻하지만 이 투명도와 이 강건한 그런 어떤 광채를 보면 이 와인이 따서 바로 냄새를 맡으니까 말오줌 냄새 비슷하고 완전히 그런 분들의 표현으로 얘기하면 코를 찌르는 풀냄새 같은 게 난다. 그래서 이 와인은 상했다! 라고 표현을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안타깝죠. 조금만 기다리시면 정말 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아서 그 해의 빈티지를 갖고 있다가 그 아이가 20살이 됐을 때 성인식에 줄 수 있는 와인 중에 가성비 최고의 와인이기도 한데 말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와인 오픈한 지가 47분 됐어요. 47분 만에 testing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아까보다 좀 단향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단향. 그죠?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약간 아까 얘기했던 카카오 느낌이 약간 올라오면서 우리 그 겨울에 그 그루바인 뱅쇼 만들 때 넣는 정향하고 시나몬도 약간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예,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네요. 네. 자, 이런 정말 이 네비올로는요, 10년 정도 이상 숙성된 좋은 네비올로는 오픈을 하면은요, 그 와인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tasting note가 3, 40가지가 돼요. 그건 제 얘기가 아니라 전문 서적에 써 있는 겁니다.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와인을 마시는 게 아니라 와인을 한번 느껴보고 읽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와인이 가격 대비 정말 가장 큰 퍼포먼스를 줄 수 있는 와인이 비진이라고 제가 오늘 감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 비진 지금 이제 50분째 되고 있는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
뭐 경성 치즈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집어 먹어도 너무 좋고요. 이제 식탁이라면 <laughs> 그 마리네이드 잘한 양갈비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제 와인만 <laughs> 너무 지금 맛있고요. 너무 맛있어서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지만 내일은 또 어떨까 훨씬 더 기대가 됩니다. 네. 그리고 모레는 얼마나 이 영감탱이가 어른스러워할지도 기대가 되고요. 자, 여러분, 모든 와인은요, 눈으로 보고 코로 향을 맡고 입으로 맛을 보는 거예요. 근데 사실 와인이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또는 와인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 첫 번째 판단할 수 있는 게 눈이거든요. 자, 모든 이상한 와인들은 탁합니다. 탁해요. 그리고 색깔이 벌써 투명하지가 않아요. 12, 3년, 14, 5년 가까이 된 와인이 이렇게 투명하고 강건한 색깔을 지니고 이 영롱한 빛을 보인다는 건 이 와인이 얼마만큼 지금 건강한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swirling을 하셔서 이 와인의 향기를 맡으실 때 처음에 있었던 그런 어떤 말오줌 비슷한 냄새, 자극적인 풀 냄새 이런 냄새가 싹 사라집니다. 아주 싹 사라져요. 그리고 지금은 뭐냐면 영롱하고 어떻게 보면 향기만 맡으면 우리가 크랜베리 주스 냉장고에 넣었다가 딱 놨는데 따랐을 때 그런 어떤 싱그러움이 또 올라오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가 겨울철에 뱅쇼 만들 때 느끼는 정향이라든가 이런 시나몬 맛이 같이 가미가 되어 있어요. 아마 내일쯤이면 버섯 아저씨가 <laughs> 올라올 것 같고 모레쯤이면 사양 할아버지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비진 2007 네비올로 달바, 이태리 피에몬테 지방의 와인 명가 카세타에서 생산하는 카세타 와이너리의 창립자를 기리는 memorial 와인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